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거시경제의 위기들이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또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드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새벽이죠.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그리고 민주당 대표들이 함께 이 미국의 부채 한도 상향을 두고 이제 협상을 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했습니다. 서로 간의 의견이 달랐기 때문에 다시 십이 일로 이게 미뤄졌는데요. 이게 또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번 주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금리가 재인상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들도 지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하락할 것이라는 것에 베팅하는 트레이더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했을 때 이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시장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저는 일곱 권의 책을 쓴 박작가입니다. 카카오톡에서 크립토 트렌드랩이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본 영상은요, 매수와 매도에 관한 추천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투자의 모든 책임은 투자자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모든 유튜버들의 의견을 맹신하지 마시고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바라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괜찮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미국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는요, 대부분 다 영 점대에서 이제 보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개별 종목들도 뭐 종목들마다 등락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에서 움직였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인데요. 네, 그 첫 번째는 부채한도 상향 합의를 결국은 실패를 한 겁니다. 이 대표들과 바이든 대통령이 만나서 한 시간가량 회동을 하고 치열하게 협의를 했는데 공화당이 주장하는 예산안 삭감에 대한 부분들을 바이든 대통령이 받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십이 일로 이제 미루게 된 거죠. 그리고 만약에 협상이 실패하게 되면요, 다음 달 일 일부터는 이제 디폴트, 채무 불이행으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지금 자넷 옐런은 경고를 하고 있는데, 물론 협의를 통해서 이룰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 이런 분위기들이 시장에 지금 악영향들을 미치고 있죠. 왜냐하면 시장은 불확실성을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들이 또 고개를 들고 있어요. 자, 오늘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이제 기자회견을 가졌어요. 자, 이분이 연준의 넘버 쓰리라고 보통 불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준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말하지 않았다. 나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 그리고 각종 데이터가 금리 인상을 중단할 정도로 받쳐주지 않는다면 추가로 금리를 올릴 수 있다. 네, 지난번에 발표했던, 바로 직전에 발표했던 성명서와는 좀 다른 방향으로 또 얘기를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빠른 금리 인상이 경제 활동을 둔화시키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자, 그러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은 걱정할 시기가 아니야. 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또 불확실성에 빠져들고 있는데요.
또 위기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은행권 위기가 다시 좀 잠잠해졌어요. 왜냐하면 이 캘리포니아의 팩웨스트 뱅코프가 지금 이제 다시 주가가 회복이 되고 뭔가 안정세를 찾아가는데요. 지금 애리조나주에 있는 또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코프라고 하는 지역은행이 주가가 지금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은행권 위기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목소리들이 많고 불확실성도 계속해서 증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언제 어떻게 터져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또 이번 주 수요일, 오늘이죠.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저녁에 있을 이 두 개의 지표들을 굉장히 시장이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상향 조절해야 된다는 의견이요. 이제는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지금의 어떤 분위기들을 반영하는 건데 여전히 동결이 압도적으로 높지만 지금 이번 한 달 동안 또 시장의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불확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저께 지금 이 지지선을 하향 이탈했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시가와 종가가 거의 동일하게 끝이 났어요. 그래서 도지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보시면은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거의 뭐 보합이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영 점 일사 퍼센트 가격이 거의 그대로 유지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이었고요. 그저께 굉장히 가상자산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죠. 근데 어제는 대부분은 진정해서 동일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라이트코인이 좀 크게 상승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사십팔 점 이 퍼센트를 지금 상회하고 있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 중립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제보다는 뭐 한 단계 정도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씨브이디 차트 같은 경우는요. 어제와 이제 달라진 점은 보라색 고래도 거의 물량들을 매도를 하고 지금 현재 대부분의 고래들이 언제 시장에 다시 진입할지에 대해서 지금 관망세를 보이면서 지금 기회를 엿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차트 같은 경우도요. 특정하게 새롭게 뭐 매수벽이나 매도벽이 생겨난 건 없고요. 여전히 삼십 케이에서 가장 진하게 매도벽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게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지금 하락을 점치는 트레이더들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그 관점들, 그 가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오늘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어제 좀 중요하게 전해드렸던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관련된 문제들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아직까지 현상들이 다 해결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mempool에는 여전히 많은 transaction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비트코인의 코어 개발자들이 지금 치열하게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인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Ordinals 프로토콜 때문에 이 네트워크 기반의 inscription, 그러니까 이 사토시 단위로 이 데이터를 갖다 비트코인에 새긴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비알씨 이십 토큰도 열풍이 불면서 밈코인이 막 쏟아지듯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네트워크 병목 현상 그리고 수수료 급등이라는 이슈가 발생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개발자들이 지금 핵심적으로 논의하고 있는 거는요, 이 풀 노드에서 비표준 Taproot transaction을 거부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가치없는 토큰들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운영을 위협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 이 얘기는 노드 수준에서 먼저 검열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자, 이 얘기로 쟁점이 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코어 개발자 중에 한 명인 이 알리 셰리프가요, 본인의 이제 의견을 얘기를 했는데, 채굴자들이 지금 이 inscription 관련 transaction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수백만 달러를 지금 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또 비알씨 이십 토큰 거래가 이 데이터가 너무 작고 사토시 단위니까 너무 작고 쉽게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나서가지고 이걸 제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표준에 부합하지 않은 Taproot transaction을 배제할 수 있는 옵션을 만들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마이클 포크슨 같은 이런 개발자들을 비롯해서 다수의 개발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새로운 사용 사례를 그런 식으로 막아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적으로요, 지금 코어 개발자들은 어떤 입장이냐면 최근 이런 이슈 때문에 네트워크가 과열되는 것은 분명히 사실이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을 감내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검열을 도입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핵심이 무검열이죠. 검열 저항성에 있는 건데 이걸 갖다 검열해서 막는다, 이거는 기존의 레거시 시스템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주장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찬반 논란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반사이익을 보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바로 이 비트코인의 형제들이에요. 라이트코인이죠. 대부분 비트코인을 하드 포크하거나 비트코인의 하드 포크를 또 하드 포크한 프로젝트들이에요. 라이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캐시, 비에스브이 뭐 등등 굉장히 다양한데요. 지금 라이트코인의 거래 규모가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십이만 오천 건 이상의 거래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올해 평균 거래수의 무려 다섯 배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반사이익을 받은 게 확실한 거죠. 자, 그래서 사용자들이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이나 라이트닝 네트워크처럼 어, 저렴한 대안들을 지금 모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이더리움이 확장성 이슈가 터졌을 때 새로운 레이어 원들이 굉장히 많이 부각을 했죠. 뭐 솔라나도 있고 그리고 카르다노라든지 아발란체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어, 이렇게 그 존재감을 발휘를 했습니다. 그것과 비슷하게 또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하락을 지금 이야기하는 트레이더들이 많이 늘어서 그 관점들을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비트코인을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반데포프라고 하는 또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요. 이 사람은 회복을 지속하려면 거래량의 강세 divergence가 필요한데 지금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만 칠천팔백 달러가 이제 저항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본인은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 CPI 발표가 일어나면 그 기점을 기준으로 더 하락을 하게 되면 본인은 그때 매수를 하겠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오브 트레이드라고 하는 분도요, 비트코인이 당분간 약세 속에서 이만 사천 달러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 근거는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어깨가 양쪽에 있고 지금 머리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하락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게 이만 사천까지 가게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크립토 토니 같은 경우도요, 비트코인의 추가 하락 가능성을 경고를 했는데 이만 칠천 달러, 지금 이만 칠천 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지금 지지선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와 거의 가까운데요. 왜냐하면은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세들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이 이하로 잘 무너지지 않는다는 건데요. 만약에 이게 무너져 버리면 그때부터는 상황이 고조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로서는 이만 오천에서 이만 사천이백 달러까지 하락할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분도 이 차트의 마지막에 어떤 표시를 해뒀냐면요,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지만 결국은 이 지점을 또 지지로 삼아서 반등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뭐 대부분이 반론의 여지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네, 골드만삭스 출신의 매크로 투자자예요. 리얼비전의 이 라울 파할이라고 굉장히 또 많이 인터뷰를 하시는 분이죠. 자, 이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암호화폐가 엄청난 가격 폭등에 지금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지금 계속해서 힘을 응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육 개월간 암호화폐는 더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일 텐데, 이게 이천십구 년보다 더 빨리 약세장을 탈출해서 강세장으로 돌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요, 전통금융 헤지펀드가 암호화폐 투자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시장에 폭발적인 유동성을 주입할 것이다. 네, 결국 중요한 건 유동성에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아주 극적으로 밀려올 것이다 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 증거들을 뒤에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코인 시장이 살아나니까 가상자산 운용 규모가 오 개월 연속으로 지금 증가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업체 씨씨데이터에 따르면요, 지난달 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집계된 이 규모가요, 삼백오십육억 달러인데 이 규모는 전달 같은 기간 삼백십사억 달러 대비로 무려 사십이억 달러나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요, 하나의 보고서를 냈는데요. 글로벌 패밀리 오피스의 이십육 퍼센트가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패밀리 오피스라는 건요, 고액 순자산가들의 자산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자산운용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들의 자금들이 지금 어디로? 가상자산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조사는요, 이천이십일 년 십육 퍼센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증가한 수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투자하는 이유는 블록체인 기술의 성장 가능성을 믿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포브스도 거의 비슷한 의견을 냈는데요. 근데 여기서는 좀 의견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 있는 이유는요, 사실은 암호화폐 높은 투자 수익률 때문이라는 겁니다. 기술 기반이라는 것도 있지만 결국 유동성이 늘어나서 계속해서 자산의 가치가 늘어나게 되면은 네, 그걸 보고서 계속해서 새로운 기관들이 시장에 유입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의 돈나무아니 캐시우드 대표가요, 이번에 또 현물 비티씨 이티에프를 또 상장 재신청을 했습니다. 무려 세 번째 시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레이스케일이요, 에스이씨를 상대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해서 소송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도요, 언제가 될지는 짐작하기 어렵지만 어쨌든 반드시 승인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배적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또 좀 중장기적으로 상승에 대한 관점을 또 이야기하는 트레이더 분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소개해드리는 트레이더죠. 타지그레이드, 네, 트레이더 앨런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당시와 지금 현재 시점을 비교를 하면서 볼린저 밴드의 어떤 흐름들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자, 일 번에서 지금 요 꺾이는 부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다운에서 up으로 지금 이제 추세가 변환이 됐다는 거예요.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환이 됐고요. 이걸 갖다가 지금 이 번에서 지금 저항을 만나서 한번 꺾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삼 번에서 이번에는 retest 지지를 받고서 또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사 번에서 또 한 번 더 어, 저항을 만나서 블록을 당했다는 거죠. 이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지금 현재, 어, 이천이십 년 패턴과 똑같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final retest를 갖다가 지금 mid and low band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지금 이 오 번 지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오 번 시점에 와 있고 이 지점의 final retest가 끝나면 이렇게 상승장으로 돌입할 것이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입을 한다는 거는 이 비트코인이 이 시장의 주류가 되어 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채택의 어떤 중요한 또 시그널이 됩니다. 자, 근데 또 정부의 어떤 움직임들, 연준의 정책에 대해서 비트코인이 흔들릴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서 헤이즈, 이 비트맥스의 공동 창업자가 연준 정책과 상관없이 비트코인과 금은 결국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조금 자세하게 보면요. 만약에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연준이 현재 금리 수준을 유지하거나 금리를 계속 인상하게 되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네, 더 많은 은행이 파산을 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연준이 달러 공급을 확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대체 자산으로서 비트코인과 금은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진정이 되고 연준이 빠르게 금리를 인하하면은 은행 파산이 멈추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건 역시도 달러의 가치를 낮추고 비트코인을 반등시킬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유동성이 결국은 늘어나게 될 거죠. 그러면은 어떤 시나리오에서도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요. 언젠가 달러의 공급이 증가하거나 적어도 그 가치가 떨어질 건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비트코인, 금, 그리고 일부 유용한 상품들이 달러에 비해서 계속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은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자, 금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온 이 피터 쉬프가요. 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외에 대안이 없다는 워런 버핏의 주장은 잘못된 거다. 금이 준비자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아들인 스펜서 쉬프가 나와서 금만 있는 거 아니야. 비트코인도 있어 라고 지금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이 비트코인을 놓고요. 이 두 부자 간에 굉장히 큰 갈등에 지금 빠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이슈들이 비트코인의 우상향을 향하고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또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결국은 규제와 관련된 이슈들이죠. 바이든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의회가 부유한 암호화폐 투자자 지원하는 세금의 허점을 막아야 된다. 결국은 이 바이든 행정부의 어떤 속내들, 바이든 행정부가 지금 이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무엇인지를 굉장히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바이든은 최근에도요, 이 암호화폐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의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행정부 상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는 계속해서 이어질 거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게 올 하반기가 되면은 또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요, 갤럭시 디지털의 노보그라츠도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명확성이 부족해서 단기간 내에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 에스이씨 위원장이 새로운 인사로 지금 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국가 차원의 전략적 이득을 위해서라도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